노래하는 향기. 한때 나는 감추고픈 얼룩들을 감싸 하나 코를 즐겁게 하며 사랑스럽게 바라봐 주는 것이 좋아서 달리는 차 안을 스치는 풍경처럼 잊혀질 것을 붙잡으려 했습니다. 마음에 내리는 비는 뜨거운 초농 같아서 여름 더위 굳은 표정 같아도 내 사랑 그리운 당신께 부어드릴 사랑 품고 있음에 감사를 드려요. 사랑한다 말해도 마음은 사랑하지 않고 함께 가자 내미는 당신의 손길을 뿌리치는 그 사람, 그 한 사람을 위하여 잃어버린 아이를 찾는 어머니처럼 인생을 찾아 다니신 당신의 발 위에 사랑과 연민과 마음을 담아 부어드리려 합니다. 당신의 임재 앞에 무릎을 꿇고 우리의 불신으로 더럽혀진 당신의 발을 이 머리카락으로 씻겨드리기를 원합니다. 그 누가 알아주지 않아도 괜찮습니다. 내가 당신을 알고 당신이 나를 아시며 아버지 하나님이 나를 알아주시기 때문입니다. 예수님이 이 땅에 계실 때 그분이 제자들에게 보여주셨던 가장 아름다운 모습은 기적이 아니고 병자를 치유하시거나 은혜로운 말씀을 전하실 때가 아니었습니다. 예수님의 가장 아름다운 모습은 바로 그분의 삶 자체였습니다. 항상 겸손의 마음을 가지시면서도 말씀은 담대하게 세상을 향해서는 거룩한 분노와 눈물을 가지고 참된 그리스도인의 삶은 무엇인지를 보여주셨습니다. 그리고 제자들은 그 스승 되신 주님의 삶을 본받아 그들의 삶의 자취들을 우리들에게 유산으로 남겨주었습니다. 살아계신 예수님은 오늘도 우리의 스승으로서 또한 우리에게 사랑받는 선생님으로 찾아오십니다. 여러분은 과연 이 주님을 당신의 인생의 선생님으로 믿고 계십니까? 당신은 주님에게 가르침을 받아야 하는 제자로서 서 계십니까? 신앙의 연수는 중요하지 않습니다.
사람들에게 얼마나 인정받는지, 내가 무엇을 어떻게 했는지는 하나님의 관심 밖에입니다. 중요한 것은 오늘 내가 주님 앞에 엎드려 내 마음을 쏟아 놓을 수 있느냐입니다. 내가 가진 향유 옥합을 깨뜨려 주님의 발 아래 부어드릴 수 있는 가장 진정한 제자임을 아는 것입니다. 주여, 오늘 우리 모두가 각 사람의 향기로 주님의 영광을 빛내게 하소서. 매일의 시작을 말씀을 묵상하고 쉬지 말고 기도하며 항상 기뻐함으로 믿음의 향기를 주님께 올려드리십시오. 세상의 향기는 그저 한순간의 친구들이지만 아침마다 은혜 이슬로 영혼을 씻는 자의 향기는 하나님 마음에 언제나 기억나는 독특한 향기가 됩니다. 일방통행의 사랑이 아니라 오늘 내 믿음의 향기를 맡고 기뻐하신 주님의 사랑의 향기가 당신의 영혼을 즐겁게 할 것임을 잊지 마시기 바랍니다.